타고난 스탠드 술사, 패배 후에 마지막 희망을 찾아 12년간 존버, 메인 주역으로는 스타더스트 크루세이더즈, 그리고 서브 캐릭터로 황금의 바람에서 등장하는 장 피에르 폴나레프는 각각 다른 목적을 위해 싸우는 캐릭터다. 3부에서는 조스타 이집트2에 들어가서 기나긴 여행을 통해 동료애를 느끼며 인간적인 성장을 했다면 5부에서는 화살의 행방을 찾으러 혼자 계도를 했다가 육체가 퇴화당했다. 머리와 하반신이 따로 노는 인물이라서 목적은 항상 머릿속에 염두하고 있지만 솔직한 모습을 보여 3부에서 호감캐로 등극해서 이어진 5부에서도 스탠드 술사 선배로서 조언해주는 진중한 모습을 보였다. 허나 아이러니하게도 계단이 트라우마였는지 밑에 있을 때도 공포를 느끼고 위에 있을 때도 공포를 느껴 어디가 좀 더 나은지 갈팡질팡했다.
어?
3부의 나이는 22살, 5부의 나이는 34살, 신장은 머리카락 8cm를 더해서 193cm, 좋아하는 색은 황금색, 어렸을 적 꿈은 만화가, 잠수함이 침몰할 때도 농담할 정도의 유쾌함, 그리고 폴나레프 랜드 짓기를 원했었다. 2부 주인공인 조셉의 계급 포지션을 3부에서 차지했으며 5부 극 후반부에 모두가 원하고 있던 키를 쥐고 있던 인물이라 꽤나 중요한 히로인으로 등장했다. 언제나 세련되고 깨끗함을 강조한 폴나레프는 더러운 장소나 그의 기준에 맞지 않은 화장실을 굉장히 싫어했고 머리카락에 대한 이상한 자부심이 있으며 나르시즘으로 인해 본인이 잘생긴 남자라고 생각하는데 진짜 잘생긴 남자는 본인에 대한 겸손함과 타인의 외모에 대해 디스를 하지 않지만 그는 압둘을 보며 가차없이 못생겼다고 지적했다.
맞아?
다소 충동적이고 대립적이지만 그는 매우 솔직한 성격으로 죽은 동료를 위해 애도하고 가장 정이 많은 캐릭터다. 그래서 폴나레프의 가장 친한 친구는 압둘과 이기였는데 둘 다 처음 만났을 땐 대립했지만 이후 그들이 죽고 난 뒤에는 복수를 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다. 하지만 5부에선 동료들과 함께가 아닌 혼자서 싸우게 되어 예전 명랑했던 성격은 더 이상 볼 수 없었고 진지하면서 성숙한 캐릭터가 되었으며 심지어 경험치통이 꽉 찬 상태라 조르노가 디아블로와 싸울 때 필요한 조언을 해줄 수 있을 만큼 책임감 있는 성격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성격이 바뀐 폴나레프는 죽을 때 예전 동료들과의 추억을 떠올리며 죽어가는 상황에서도 반드시 이기는 찔러버려야 승리를 암시하고 침략을 상징하는 타로카드 7번 전차 실버 체리엇은 인간형 스탠드면서 근거리 파워형이다. 보통의 파괴력을 가지고 있지만 치명적인 스피드와 정확도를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몇 년 동안이나 열심히 훈련했기 때문에 정교하고 높은 학습 능력을 가지고 있고 높은 민첩성과 검을 함께 사용하여 상대의 공격을 방어하거나 흘릴 수 있으며 상대가 반응하기 전에 베기와 찌르기로 적을 마무리했다. 속도가 주특기인 체리엇은 총알의 궤도를 바꾸게 만들거나 거울 표면 사이를 이동하는 궤적을 비틀 수 있다. 체리엇은 평소에 장착한 갑주를 벗어던지면 속도가 한층 더 상승하는데 이때 스피드만큼은 어지러워질 정도로 매우 빨라지지만 그만큼 방어력이 낮아진다. 이처럼 체리엇 하면 놀라운 속도만 생각할 수 있다만 단단한 바위나 콘크리트를 쉽게 자를 수 있는 파괴력도 가지고 있다. 술자의 실력이 높을수록 스탠드의 기본적인 능력도 같이 올라가고 기술로는 빠른 속도와 정교한 공격으로 펼쳐지는 호라러쉬와 사거리 싸움에서 밀릴 경우 검을 발사할 수 있는 비밀의 기술이 있다. 하지만 이것은 체리엇이 검 한 자루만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공격하기 전까지 무기를 회수해야만 했다.
폴나레프는 명예를 굉장히 중요시해서 본인의 능력을 설명하며 핸디캡을 주었고 넓은 지형에서 압둘과 싸웠다. 이처럼 디오에게 조종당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누군가를 뒤에서 공격하는 것만큼 불명예스러운 일을 하는 것을 싫어했는데 이러한 기사도적인 사고방식으로 인해 싸움에서 언제나 후퇴하지 않았다. 그래서 이러한 사고방식 때문에 지나친 오만함이 생겨 언제나 불합리한 입장에서 싸웠지만 생각의 전환을 통해 오히려 매번 역습으로 돌파구를 찾아냈다. 또한 사랑하는 사람의 복수를 위해 전 세계를 여행했고 일반인 여성이 휘말리지 않게 있던 호감도 억제했지만 정작 엔야나 디오를 향하는 마음은 억제할 수 없었다.
맞냐?
작가가 5부 이야기를 쓸 때 독자들은 폴나레프를 등장시키면 좋겠다는 편지를 자주 받아서 이에 처음에는 원치 않았으나 생각을 바꿔 4부 조타로처럼 5부 스토리에서 그를 합류시킨 것이 마지막에 내린 결론이었다고 한다. 그래서 폴나레프에게 낭만이 있던 시절은 기껏 해봐야 3부 시절인데 시작 전 여동생이 제이가일에게 농락당하면서 죽었고 이에 복수를 위해 몇 년 동안 열심히 폐관 수련했으나 길을 잘못 들어서 지배당했으며 이후 충동에 이끌려 혼자 싸우려고 했다가 압둘이 죽어버렸고 여동생의 복수는 성공했지만 갑작스럽게 살린 가짜 여동생이 또 죽고 이후 두 명의 동료가 진짜 죽어서 계속 저점을 찍어 이후에 고점을 찍을 만도 했는데 혼자 싸우다가 팔다리를 잃고 몸까지 잃어 거북이가 되어 저점 밑에 저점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모자를 쓰고 돌아다니는 방랑자의 형태로 진화한 실버 체리엇 레퀴엠은 동시다발적으로 영혼을 통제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영혼을 변형시키는데 이 능력은 지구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 동물, 식물들을 알 수 없는 돌연변이로 바꿔버린다. 모든 생명체를 약 6에서 7시간의 강제 수면 상태에 빠뜨려 생물의 종을 상관하지 않고 영혼을 다른 영혼과 바꿔치기 하는데 스탠드에 큰 힘을 실어주면서 영혼이 바뀌기 전보다 더 강력하게 만들어 스탠드를 거의 제어할 수 없게 만든다. 구연의 화살에 의해서 진화했으며 화살을 빼앗으려는 모든 사람을 공격하고 회복력도 뛰어나서 분리된 팔다리를 쉽게 부착할 수 있다.
끝났다.